쥐띠 10월 31일 띠별운세. 약간의 고집과 자신의 주관이 뚜렷할 필요한 날이다. 주위 사람들이 모두 당신을 지켜보고 있다. 계약서나 문서 작성 시 꼼꼼히 챙겨야 한다. 최소한의 정성을 쏟지 않는다면 어떠한 좋은 결과도 만들어낼 순 없다. 그렇지 않으면 악보 없이 연주하는 것과 같다. 집중력을 발휘하라. 60년생 도움받을 수 있을 때 받는 게 좋다. 괜한 자존심을 내세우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니다. 72년생 작은 이문에 흥분하지 마라. 아직 자중해야 할 때 더 큰 재물이 기다린다. 84년생 원하는 바가 눈앞에 있다. 아직은 뜻을 감추고 기다려야 할 순간이다. 96년생 당신의 능력이 빛을 발해 여러 곳에서 회자되고 있다. 말과 행동에 조심하는 게 좋다. 소띠 10월 31일 띠별운세. 갑작스러운 시작은 당신의 건강을 돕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치명적인 해가 될 수도 있으니 자신의 능력 범위 안에서 꾸준하게 늘려나가는 것이 좋다. 급하게 움직이거나 무리하게 시도하는 것은 모자람이 있을 수 있으니 자연스러운 흐름에 맡기도록 하라. 61년생 자신의 주위에 밀려드는 사람들로 인하여 바쁜 하루가 예상되나 이는 모두 행운이다. 73년생 애정 문제로 고민하나 그동안 훼방을 놓던 사람이 오늘따라 이상하게 도움이 된다. 85년생 일을 벌이지 말고 현 상태를 유지하는 게 좋다. 친한 사람과 돈 거래는 피하면 길일이다. 97년생 믿고 따르던 사람이 오늘은 그에 대한 보답을 하게 되는 날이다. 기쁨이 충만하겠다. 범띠 10월 31일 띠별운세. 다른 이들이 감히 나서지 못하는 난관에 처한 상황에 당신이 주인공이 되어 앞장서서 일 처리하는 당당한 모습이 필요한 시기이고 기회다. 관련된 모든 사람이 당신의 행동을 주시하고 있으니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야 할 때임을 명심하도록 하라. 버티면 된다. 아침이 와도 눈을 떠야 햇빛을 볼 수 있다. 62년생 오랜만에 친구들과 회포를 푸는 것도 좋다. 가정에만 너무 얽매이는 것도 좋지 않다. 74년생 유행이 따른다. 재물운이 자신도 모르게 갑자기 상승할 것이니 도전하라. 86년생 친구지간의 돈 거래는 금물이다. 당신이 그리워하는 사람을 만날 수도 있는 하루다. 98년생 생각지 못했던 좋은 기회를 만나게 되니 인생의 순풍이 불어오는 운세를 만난다. 토끼띠 10월 31일 띠별운세. 뭔가에게 끌려가듯이 일을 진행하는 것은 큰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다. 이해될 수 있으면 당신의 의견이나 주장을 충분히 내세워라. 감성보다 이성에 호소해야 하며 표정관리 등도 필요하겠다. 좋은 경험이 되는 하루가 되겠다. 63년생 귀인의 도움이 필요하다. 간절히 원한다면 누군가 당신에게 도움을 줄 것이다. 75년생 흔들리지 않는 자세가 남들로부터 존경을 부른다. 불편하더라도 유지해야 이롭다. 87년생 부정적인 사고보다는 긍정적인 사고가 일 처리에 도움이 된다. 오늘만 넘기면 괜찮다. 99년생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는 좋으나 처음부터 너무 무리한 계획은 안 좋다. 용띠 10월 31일 띠별운세.
적당한 이익과 적당히 좋은 일이 생기는 날이다. 이런 날에는 연애나 부부관계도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는 날이기도 하다. 부모님께 안부전화라도 하는 게 좋다. 마무리하지 못하고 미뤄뒀던 일이 있다면 오늘 마무리하라. 64년생 어떠한 일이든지 기다리지 말고 적극적인 자세로 임하여서 원하는 것을 얻기 바란다. 76년생 어차피 죽어야 한다면 용감히 운명과 대적하라. 88년생 당신과 같은 모든 인간의 운명은 자기 운명의 건축사들이다. 운명을 설계하라. 00년생 새로운 것에서 자신의 재능을 찾을 수가 있다. 신중하게 생각하고 결정해야 한다. 뱀띠 10월 31일 띠별운세. 고지가 앞에 보인다. 다소 혼란스러워 보일 수 있으나 좋은 기회를 얻기 위한 전초전이라고 보면 될 것이다. 수상머리에서 술값을 내놓는 것을 아까워 마라. 다 된 밥에 코 빠뜨릴 수 있다. 혼자서 무언가를 하려는 일은 어리석으니 사람들과 뜻을 맞추도록 하라. 65년생 사랑한다는 것은 둘이 서로 마주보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것이다. 77년생 이전부터 추구하던 일이라도 다시 목표를 설정하고 재정비를 하면서 꼼꼼하게 살펴라. 89년생 끝없는 욕심은 당신의 화를 부른다. 자중하고 내실을 다지면 이문이 남는다. 01년생 다른 사람에게 미안한 일을 하게 된다. 하지만 부득이한 상황이니 큰 잘못은 없다. 말띠 10월 31일 띠별운세. 어렵고 힘든 과정을 넘어서서 행복이 눈앞에 보이기 시작했다. 노력한 대가를 받기 위해서는 약간 더 힘을 내어야 하는 시점이다. 지금 지치고 쓰러진다면 행복의 달콤함을 느낄 수 없을 것이니 인내심을 가지고 노력하면 좋아진다. 66년생 기회는 생기나 금전적 손실이 예상된다. 그렇다고 물러나면 더 큰 손해가 예상된다. 78년생 막중한 책임 때문에 정신적 스트레스가 과도한 상태다. 진퇴양난의 처지가 계속된다. 90년생 당장의 걱정거리는 금방 해결될 수 있지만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되기가 어려울 것이다. 02년생 이성을 사귀고 싶으면 먼저 이성에게 관심을 살 만한 무언가를 갖추어라. 섣부른 접근은 실패다. 양띠 10월 31일 띠별운세. 많은 사람들과 만날 수 있는 하루다. 더불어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도 책임질 일이 생긴다. 다만 크게 신경 쓸 만한 것은 아닐 것이다. 귀인이 찾아오니 기분 좋은 날이다. 또한 금화 떨어지는 소리도 들을 수 있는 날이기도 하다. 55년생 마음은 자유롭고 구속이 없이 날아가는 새다. 당신의 새를 가둬두지 마라. 67년생 화난 채로 잠들지 마라. 차라리 밤새 실컷 싸우고 그리고 나서 화해를 하라. 79년생 오늘 하루는 남을 위해 베풀면 다시 자신에게 돌아오니 항상 베푸는 자세가 필요하다. 91년생 당신의 미래를 알고 싶으시다면 먼저 지나간 일들을 살펴봐라. 예지가 가능하다. 03년생 표현 없은 애정은 상대방이 모른다. 가급적이면 애정 표현은 과감하게 하는 게 좋다. 원숭이띠 10월 31일 띠별운세. 현재의 상황과 위치를 지켜내기 위해서는 흔들림 없는 굳은 신념을 놓지 말아야 한다. 하지만 너무 곧으면 쉽게 부러질 수도 있으니 여러 생각을 받아들일 줄 아는 포용력도 겸비해야겠다. 그 사이의 구분이나 경계가 애매한 듯하나 당신은 해야만 한다. 좋은 징조다. 68년생 오해로 인하여 누명을 뒤집어 쓸 수 있다. 빠른 해결이 최선의 선택이다. 80년생 무서운 늦바람은 가정의 평화를 위하여 스스로 빨리 마음 정리를 하는 게 좋을 것이다. 92년생 금전 손실이 있을 수 있는 하루이다. 하지만 이후에 당신에게 이득으로 돌아올 것이다. 04년생 남의 잘못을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말고 이해하려고 하면 진정한 친구를 만들 것이다. 닭띠 10월 31일 띠별운세. 준비했던 일이 자신의 생각보다 잘 풀리지 않을 수 있다. 이럴 때 일수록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시간을 가지고 돌아가는 편이 다음을 대비해서도 좋을 것이다. 장기간 절대적인 것은 없으며 시간의 흙이 덮어준다. 곧 기회의 싹이 틀 것이다. 57년생 유달리정에 이끌리는 상황이 만들어진다. 하지만 사사로운 정을 쓰지 말도록 하라. 69년생 불필요한 움직임은 안 좋다. 오늘은 휴식만 한 게 없다. 쉬어라. 81년생 식욕은 먹을수록 자라고 절제는 할수록 강해진다. 절제를 요하는 하루다. 93년생 조심스럽게 해결해야 하는 일이 생기니 경솔하게 행동하지만 않는다면 다 잘 될 것이다. 개띠 10월 31일 띠별운세. 당신이 급히 진행하는 일에 풀리지 않아 고민하고 있었는데 친구나 지인의 도움으로 풀 수 있으니 다행이다. 이 기회에 조금 더 자기 자신에 대하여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자. 인간의 모든 불행은 홀로 조용히 앉아있지 못함에 있다. 침묵하는 시간을 더 늘려보도록. 58년생 최선을 다한다는 것도 습관에서 비롯된다. 최선을 다하는 버릇을 들여라. 70년생 다른 사람에게는 분주한 하루가 되겠지만 이상하게 나는 여유로움이 가득한 하루다. 82년생 친구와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하게 생각하라. 하지만 의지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94년생 현실보다 꿈에 미련이 많아서 현실을 망각할 수 있으니 차분하게 마음을 정리해라. 돼지띠 10월 31일 띠별운세. 실수라고 생각한 일까지 당신에게 도움이 되는 하루다. 번민과 고초가 일시에 사라지니 이보다 더 좋은 날이 언제 찾아올까 하는 생각이 든다. 마음과 마음을 하나로 합하지 못하면 어려운 난관을 이겨낼 수 없을 것이다. 59년생 친구들과의 만남으로 건강의 활력을 찾는다. 71년생 과정의 소중함을 깨닫게 된다. 성실함이 항상 기본이 되어야 한다. 83년생 더 이상 미루어서는 안 된다. 설사 적군이라도 손을 잡아 이번 일을 성사시켜라. 95년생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하게 된다. 기운을 내어 극복하라.